아, 김밥천국 다 털어왔지. 김밥천국. 아니, 김밥천국 품 많이 죽었네. 아니, 이게 어떻게 1인분이야. 땡초 참치김밥. 야, 이게 한 줄에 4,000원이더라. 아, 세상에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? 어떻게 돌아가긴요? 잘만 돌아가지요. 돈까스, 아니, 돈까스 양도 이거 실화냐? 돈까스 양도 이게 1인분이야? 아, 이거 지금 양이 다 좀 그래요. 쫄면, 솔직히 말씀드리면 쫄면 빼고는 합리적이지가 않아, 가격이. 김밥천국 이거 어떻게 된 거야, 이거. 총합이 이게 25,000원. 저도 이게 안 먹지, 혼자 먹으면. 하지만 여러분들하고 같이 먹는 거잖아. 여러분들하고 같이 먹는 거기 때문에 저도 큰 맘 먹고 이렇게 사온 거야. 계란 하나 먼저 해치울게요. 자, 일단 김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김밥. 김밥 천국의 메인이죠. 땡초 참치 김밥. 고추가 들어간 참치김밥. 맛있어. 매콤합니다, 일단. 근데 맵찔이 분들은 이거 못 먹겠다. 자, 쫄면 한번 먹어볼게요. 믿고 먹는 쫄면인데 쫄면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그리고 새콤하고 매콤하고 달콤한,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. 그냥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대중적인 맛. 먹어보자고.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 돈까스 맛이야. 떡볶이 먹어볼게요. 떡볶이는 좀 실망스럽다. 짜기만 해요. 자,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볼까? 단맛이 너무 부족하다, 이건. 물엿 안 넣은 맛. 근데 솔직히 돈까스가 맛이 없을 순 없어. 김밥 지존이 아니라 그런 데도 있어. 근데 김밥천국. 아, 맛은 무난해요. 떡볶이 빼고는 맛은 무난한 맛이야 그냥. 김밥은 맛있어요. 김밥은 맛있고 무난하고 무난하고 평범 이하. 맛없진 않은데 평범 이하야.
아, 땀나는 거 좀 이해 좀. 이게 고추가 청양고추야. 내가 봤을 때는 진짜 겁나 매워요. 저는 맵차라리라서 이 정도 먹는 거지, 진짜 일반적인 평범하신 분들이었으면은 글쎄요, 한 입 먹고 일단 맛있다고는 느끼는데 매워서 다시 젓가락이 가기 좀 힘든 정도. 아, 김치. 아, 김치는 뭐 이렇게 많이 줬어? 김밥 찍먹을 부탁한다고? 아니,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. 아, 근데 떡볶이 소스가 그렇게 맛있지가 않아. 아, 근데 여러분들의 소원이라면 한번 내가 찍어 먹어줄게. 아, 이거 내가 좀 가르쳐주고 왔어야 됐나, 떡볶이를. 근데 여성분들은 모르겠는데 남성분들이 가장 많이 먹잖아, 이 조합을. 돈까스 아니면은 요렇게 많이 먹는단 말이야. 아니면 라면에 김밥. 이게 바로 상남자의 맛이랄까? 그냥 무난하면서 가성비 있는 맛. 근데 가성비랑은 이제 좀 거리가 멀어졌다. 일단 또 떡볶이 하나. 자, 일단 쫄면 마무리 간다. 아, 양이 적어가지고 금방 다 먹을 수밖에 없어. 와, 다 겁나 맵네. 이게 국밥이 이제 물가가 오르면서 국밥이 막 9,000원, 10,000원, 11,000원으로 올라갔잖아. 그래서 이제 킹성비의 자리를 좀 내줬었는데 요즘에 이제 다른 것도 다 올리다 보니까 다시 국밥이 킹 국밥이 되지 않을까. 그 밈 한번 다시 돈다. 저거 먹을 바에는 뜨끈한 돼지국밥 먹지. 아, 돈까스. 잘생긴 거야? 무슨 얼굴이야 그거는. 마무리 가겠습니다. 돈까스도 클리어. 자, 이제 아, 김밥 얘네들 연애하는 거 봐. 질투나잖아 진짜로. 넌 지옥을 맛보게 해줄게. 아, 김밥이 확실히 맛있어. 근데 제가 손재주가 없어가지고 이게 초등학교 때 보통 김밥 한 번씩 만들어보잖아 학교에서. 아, 그때마다 옆구리 다 터뜨렸어요. 내가 돌리기만 하면 다 터지더라 그냥. 왜 이제 소금을 부어놨어 이거.
어우, 어우 짜. 제가 근 2년 동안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짜. 자, 땡초김밥 마무리 갑니다, 형님들. 얘는 맛있다. 김밥천국은 확실히 김밥천국이네. 김밥천국. 아, 맛있긴 하네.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70% 찼어. 아, 제가 아무리 잘 먹어도 저는 순댓국 특에다가 밥 두 공기 먹으면 배 차거든? 그러면은 그렇게 먹어도 한 12,000, 3,000원 나온단 말이야. 이건 지금 25,000원을 썼는데 특 순댓국을 먹은 것보다도 지금 배가 안 찼단 말이야. 아, 이거는 좀 킹성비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. 한마디로 국밥 밈은 도래한다. 카레.